Fx는 이렇게 되어 있고 F2알파, F2베타 주어져 있네요. 그리고 뭐 알파 플러스 베타, 알파 마이너스 베타 대입해서 뭐 풀어라 그 뜻이네. 일단 뭐 잘 모르니까 2알파 대입해서 한번 봅시다. F2알파는 대입을 하게 되면은 3 2의 알파 제곱 마이너스 3의 마이너스 2알파 그리고 3의 2알파 플러스 3의 마이너스 2알파 뭐 이런 식으로 되죠. 이것이 는 5분의 3이죠. 그럼 이렇게 곱하게 되면은 5 곱하기 3의 2알파 제곱 마이너스 5 곱하기 3의 마이너스 2의 알파 제곱는 3 곱하기 3의 2알파 제곱 플러스 3 곱하기 3의 마이너스 2알파 이런 식으로 됩니다. 좌변으로 이항을 하면은 2 되고 3의 2알파 제곱 되고, 그래서 우변으로 가게 되면은 8 곱하기 3의 마이너스 2의 알파 제곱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되고, 자, 양변에다가 곱하기 3의 2의 알파 제곱, 3의 2 알파 제곱 이렇게 합시다. 이렇게 하면은 좌변은 3의 4알파 제곱이 되고, 그 다음은 자, 이거는 뭐 0이 되니까 1이 되죠. 4가 됩니다. 그럼 여기서 3에 자, 2분의 1제곱씩 하게 되면은 요거는 2알파가 되고 는 2가 되죠. 왜냐하면 3의 2알파 제곱은 0보다 크니까 원래는 이게 1이 됩니다. 3의 2알파에 요거잖아, 그죠? 그 플러스 마이너스 2인데 이렇게 0보다 크니까 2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자, 이런 식으로 요것도 해봅시다. F 2 베타는 똑같이 3의 2 베타 마이너스 3의 마이너스 2 베타 3의 2 베타 플러스 3의 마이너스 2 베타 뭐 이런 식으로 는 5분의 4죠. 똑같이 5 곱하기 3의 2 베타 마이너스 5 곱하기 3의 마이너스 2 베타는 4 곱하기 3의 2 베타 플러스 4 곱하기 3의 마이너스 2 베타 이렇게 되죠.
자, 좌변 또 이렇게 이항하면은 그냥 1 되니까 3에 그냥 2베타 되고 는 우변으로 이항하면은 9 곱하기 3의 마이너스 2 베타 1이 됩니다. 자, 똑같이 여기도 3의 2베타 곱하기 3의 2베타 제곱을 양변에 곱하게 되면은 3의 4베타 제곱은 9 곱하기 1 이렇게 되죠. 자, 마찬가지로 2분의 1 제곱을 한다고 생각하면 되죠. 그럼 3의 2 베타는 3이 되죠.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3의 2 베타 제곱은 0보다 크다 되죠. 다시 한번 더 이것도 이거라서 그렇죠. 이렇게 제곱이잖아. 플러스 마이너스 3이 되는데 0보다 크니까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이렇게 두 개를 구하게 되었죠. 자, 그럼 F 알파 베타, F 알파 마이너스 베타를 대입을 하게 되면은 F 알파 플러스 베타, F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 대입을 하면은 3의 알파 플러스 베타 마이너스 3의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베타, 3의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3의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베타 이렇게 되고, 곱하기 알파 마이너스 베타 3의 알파 마이너스 베타 마이너스 3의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베타 3의 알파 마이너스 베타 플러스 3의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베타 이런 식으로 됩니다. 이제 전개해 봅시다. 는, 자, 이렇게 곱하면 3의 2알파 제곱이 되고 마이너스 3의, 자, 이렇게 곱하면은 알파 플러스 베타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베타 이렇게 되고 2 베타가 되죠. 자, 이렇게 곱하면은 마이너스 3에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베타 플러스 알파 마이너스 베타 되니까 이렇게 사라지고 마이너스 2 베타 이렇게 되죠. 플러스가 될 거고, 이렇게 곱하면은 3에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베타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베타 그리고 마이너스 2 알파 이렇게 되죠.
이렇게 곱하면은 3에 2알파 되고, 그 다음 곱하면은 알파 플러스 베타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베타, 그러니까 2베타 플러스 3에 2 베타 되죠. 이렇게 곱하면은 플러스 3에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베타 플러스 알파 마이너스 베타 되고 마이너스 2 베타 되고, 그 다음 곱하면은 플러스 3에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베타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베타 마이너스 2 알파 이렇게 됩니다. 자, 는 3의 2알파 제곱은 2죠. 여기 2고 요거 마이너스 3, 요거 마이너스 2베타 분의 1 될 거니까 3에 그러면 3분의 1 될 거고, 그 다음 플러스 요는 2분의 1이 되죠. 2 되고 플러스 3 플러스 3분의 1 플러스 2분의 1이 되죠. 뭐 마이너스 1입니다. 그죠? 이거 마이너스 1. 요거 그거 분모 분자에 6을 곱합시다. 마이너스 6 마이너스 2 플러스 3 30 플러스 2 플러스 3은 마이너스 5, 그 다음에 35가 되고 마이너스 7분의 1이 됩니다.